네, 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커지는 그림자 아주어려움 시작하겠습니다. 추적자, 적자, 적자, 추적자, 컨트롤.
나는 어둠의 심장이다.
한 처음에 그냥 쌩 까고 가면 돼요.
사방이 적이다. 조심해서 전진하라.
딱 넘어가고 그냥 계속 쌩 까고 달리면 돼요.
흥미롭군. 저 균열은 생긴 지 얼마 안 됐다.
이렇게. 이거 피 좀 잃어도 어차피 일로 들어가면은
뮤탈리스크다. 입자 분열기로 집중 공격해라.
그거 되거든요? 죽지만 않으면
나는 원식의 목소리다.
풀피 되죠. 마스터 업적 할 때 이거 이용해가지고 시간 조금이라도 줄였었는데 이렇게 편하게 오기 위해서.
암흑 정무관 제라툴린, 저는 칼라이 계급의 카락스입니다. 친구 카락스여, 이 연결체를 최대한 신속히 구축해야 하네.
그리고 이쪽에 자원 있으니까 자원 먹고요.
이루어지리라.
공허 수정탑.
수정탑 세 개 나오고,
이걸로 나의 네라짐 형제들을 소환할 수 있겠군.
암흑 정무관이시여, 부름을 받고 왔습니다.
톡.
좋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공허는
어, 맞다.
현명한 선택이군.
자원 부족한 거 저거 먹어야 되는데. 이쪽에 숲을 뒤로 가면은 여기 자원 있어요.
좋다.
이거 다 먹어주면 돼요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그 다음에 또 숲풀로.
현명한 선택이군.
일로 가면 안 좋은 게 저글링이 있거든요.
우리는 어둠과 하나다.
괜한 싸움 하지 말고 그냥 또 그냥 안전하게 숲풀로 또 오면 돼요.
나는 어둠의 심장.
그 다음에 또 장것들 없어지고
원하는 아무도 모르게. 지금은 다르겠다.
톡 백이십오 또 두 개 나오게 해주고.
나는 원식의 목 원하는 바를 말하라.
우와! 네!
이루어지리라. 공허는 참 우리는 어둠과 하나. 나는 어둠의 심장.
어우, 놀래라. 이 잠복하는 것들. 나쁜 놈들.
좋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흥미롭군. 내 능력을 원하는가. 심판의 시간이다.
에라쿠 원하는 나는 원칙에 나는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 여기 어둠 속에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아무도
제라툴님, 저그가 공격해오고 있습니다. 방어를 준비하십시오.
아, 저기 숨어있다가 나오는 거구나.
내 능력을 공허는 차가운 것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원하는 바를 말하라. 현명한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지금은 따르겠다. 신만
아!
아무도 모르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흥미롭군. 그대로 이루어지리라. 공허는 차가운 것.
돈, 돈, 우와!
모르게.
맹독 처리.
현명한 선택이군. 나는 월, 내 능력을 원하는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나는 어둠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지금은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에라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. 흥미롭군. 원하는 바를 말하라. 아무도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우리는 어둠과 하나다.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심판의 시간이다. 현명한 선택이군. 좋다. 공허는 차가운 것. 나는 원칙이 나는 내 능력을 원하는. 공허는 내 능력을 원하는. 나 여기 어둠 속에
베스핀 가스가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좋다. 베라쿠, 현명한 선택이군. 지금은
확실히 아주 어려움이라 그런지
시간이다.
빡시긴 하네요, 확실히.
권 그대로 이루어지리라. 아무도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베라쿠, 현명한 선택이군. 그대로 이루어지리라. 원하는 말을 말하라. 우리는 공원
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수정탑.
나 여기 어둠 속
저기 공허 수정탑이 또 하나 있다.
명령만 내리십시오, 제라툴님.
이젠 zealot이 좀 있어야 돼요. 저기 프로토스라서 이제 여기서부터 프로토스가 조금씩 나오거든요.
내 능력을 우리 원하는 말을 말하라.
세 마리, 초반에 세 마리 있으면
제라툴, 칼날을 거부한 자여.
이렇게 딱 방어해주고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이 광전사들은 타락했다. 혼종이 배후에 있는 게 분명하다. 단단히 준비해라.
내 능력을 원하는가?
음, zealot이 필요해.
지금은 따르겠다. 좋다.
간다.
흥미롭군. 원하는 말을 나는 공원이 우리는
됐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와.
이루어지리라. 나는 원치 내 목숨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현명한 선택이군. 지금은 원하는 공원이
이것이 이 지역의 마지막 공허 수정탑인 것 같군.
됐어. 와, 나 찾아주고.
어둠 속에서 우리가 왔습니다.
어우, zealot이 이렇게 많았다니.
나 여기 어둠 속에 공허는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쌩까죠 그냥 이제.
죽음은
어차피 이거 깬다고 뭐 주는 것도 아니고.
그대로 내 능력을 원하는가?
기지로 바로.
집행관 셀렌디스, 사라진 기사단을 만났지만 모두 타락한 상태요. 마치 조종이라도 받는 것처럼. 셀렌디스,
우리는
그 다음에 도망치는 거.
힘이
이건 진짜 쉬워요. 그냥 다 쌩 까고 가면 돼.
아르타니스에게 가야 한다. 부디 너무 늦게 도착하지 않기.
전멸되면 쌩 까고,
망각의 속삭임, 구원의 속삭임이 칼라, 분노, 광기.
심심할까 한 대 쌩 까고, 쉴드 한번 채워주고, 피 한 번도 안 깎였어. 네, 이렇게 해서 커지는 그림자 아주 어려움 완료.